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요, 하요.
안녕하세요. 호님 진짜 오랜만에 봬요.
그니까요.
아, 같이 하고 싶었는데 그때 못해가지고.
그니까요.
잘 지내셨어요? 아니, 오이님이 쿠오님 왜 이렇게 안 보이냐고 했, 했- 하길래 제가 쿠오님 어, 댄스 학원도 다니셔야 되고 작곡도 하셔야 돼서 바쁘시다고 거의 그렇게 이렇게 오버워치 할 시간 없다고 했는데.
아, 요즘은, 요즘은 그 작업과 젤다 두 개로 거의 다 보내고 있습니다, 시간을.
그럼요. 거의 대, 대표님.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너무 그 가르쳐 주시는 분이 너무 잘하셔가지고 쉽죠? 이렇게 해가지고
어.
함께 저들을 쓰러뜨리세나. 다들 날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그럴 때마다 난 물리적으로 반박하지.
이번 주, 저번 주에
이 문제는 내가 해결하지.
응, 맞아요.
한간여 앨범.
한강리 앨범 너무 좋다고.
아, 맞아요. 그러니까 뉴스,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시스템의 행동 양식을 협동 최우선으로 맞췄어요.
맞아요.
아, 신문, 신,
오호.
오, 사, 삼, 이, 일.
아, 그거 아세요? 오늘 그 고고가요도 오늘 업로
아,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네. 그랬습니다.
저 챙겨보고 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손님, 잠시만요. 손님, 어. 아, 다행히.
감사합니다.
보고 있습니다. 아, 오님!
거기 딸피.
아, 제가 뒤에 틈에 걸렸네요. 메르, 메르시로 갈까요?
아,
디제에 가보는 것도
어, 편하신 거 하십시오.
메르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건 때려야 되는데.
메르시 잡을게요.
아, 이거, 이거 좀 잡아주시겠어요?
메르시 잡았어요.
오, 나이스.
제가 지금
저 힐 좀 되나요?
어, 당연히 살리는 거 돼.
아,
살리는 거 돼.
감사해요.
파라필, 파라필, 파라필. 아, 너무 아까운데? 어,
어, 파라가 난리예요. 솔저 오인, 아, 오인님도 난리예요. 아이고, 아파라.
아, 파라 딸핀데.
안 돼, 골프님 살려야 돼요.
이거 뽕솔저 가죠?
아, 여기 파라 있습니다. 아, 저희 이제 드, 드래곤볼입니다.
오리사한테 안 먹게 하겠어요.
네, 적도 궁 하나도 안 쓴 사실 기억하십시오.
그, 메르시 썼어요, 메르시. 오.
됐죠? 오이 컷, 오이 컷, 오이님 컷.
한량 컷! 어, 여기 오리사랑 갇혔어요, 저. 어머머. <laughs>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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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파라, 파라, 파라.
파라 컷!
살렸다. 아,
됐다, 됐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파라 죽은 줄 알았다. 안 죽었죠?
어?
온다, 온다, 슈퍼 온다!
아요?
오, 오.
나이스!
드릴게요.
오이 잡아요, 오이.
잡으러 갑니다. 잡으러 갑니다.
아니, 아니, 돌아와요, 돌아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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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오오.
선물 제가 갖고 가겠습니다.
넵.
근데,
뒤에, 뒤에, 그라님 뒤에 숨트님.
아니.
어?
아니야, 나 갔어요, 이제. 아니, 분명히 있었거든요.
아니요, 여기 있어요.
이, 아까는.
여기, 여기 돌아요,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요.
어, 어, 어.
어, 아.
어. 아, 아. 거기 안 돼요, 승수님.
네, 빨, 빨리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네, 빼, 빼셔야 돼요, 빼셔야 돼요.
빨빨. <laughs> 다급함.
아직 포기할 순 없네. 필요한 사람 없나?
오, 나이스. 오이님 컷.
젠야타 나왔어요?
아, 살렸다. 솔장님 필인데. 아, 아깝네요.
저 재웠어요?
그러니까.
뒤에, 뒤에 파라 있어요?
오이님 필 컷. 아, 아깝다. 공 두 개 빠졌어요, 그래도.
아,
아, 그래도 우리 궁 다 모았어요.
부활 빠졌습니다.
밸런스 좋아. 좋아.
파라 공 쓸 것 같아요.
이거 힐 밴 해야 돼요. 어, 여기 뒤에 파라
어, 잡았어요,
동자.
조심하세요.
잡았어요. 음, 음, 가시죠.
봤어요?
나이스. 이거 밀었다. 공 세 개면 밀었다. 나이스. 오.
어, 무서워, 무서워.
어, 궁 다 썼네요.
남은 시간 육십 초.
네. 오.
오이님.
아, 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너무 아파!
잡았, 잡았어요.
죽였다.
오, 대박. 잘 죽였다.
오, 봄님.
님, 저 있어요.
잡았어요.
와우!
아, 그래요?
네, 저 힐 드리고 있어요.
여기 파라 올 것 같아요. 공 쓰러.
제가 볼게요. 돌아갔어요.
네.
어?
여기 리퍼요? 어, 오이님, 오이님, 오이님 리퍼 딸피.
우리 다 힐 되는요?
네. 오리사 나이스.
아, 저기 또 팔아요.
이 층에 파라.
그치만 저희는 밀어보겠습니다.
아, 아파. 아!
어.
오, 이거 어떻게.
안 돼요, 안 돼요.
어.
어, 이거 다시 가야겠네요.
땡.
설량님 필? 루시우 필이에요? 네.
초월 아직 있죠?
아니요, 초월. 아, 네. 네.
그냥, 아, 아니네.
저희, 저희 이제 궁 줄게요.
아이고, 이게, 이게,
아,
됐다.
여러분, 저희 이제 된 것 같아요.
<laughs>
나이스!
와.
아, 너무 좋습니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결속에서 우린 힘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번 임무에서 어떤 어려움을 마주할지 기대가 되네요.
아, 우리 수비구나.
전투가 곧 시작됩니다. 준비하십시오.
어, 강아지인가요?
음.
오, 사, 삼,
<laughs> 어허.
아, 쿠오님.
공격이 시작됩니다.
와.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어, 그제 저번에 그라님 거 떴길래 봤더니 아주 댄스 댄스 타임이시더라고요. 모두, 모두가 캐릭터로 춤추고 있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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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매트릭스 때문에 힐이 안 들어갔어요.
어, 이런.
아, 제가 너무 맞았습니다. 고객님도 많이 계시고.
여기 뒤에 삼수님 힐 밴이거든요.
당연해.
근데 이제 아니에요.
고이님 살렸네요.
안 돼.
아이고, 죄송해요. 아이고.
네.
괜찮아요.
어, 어, 오이님이, 오이님이 와요.
어!
저 무서워요.
저희 딜러 아직 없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어, 여기 그거요.
그라님.
파라.
안 돼, 오리사님 어디 가요?
아, 잠시만요, 오리사님.
해주고 싶은데.
제가 가겠습니다.
어, 힐 되나요? 저 힐 되나요?
네. 제 앞에 계신다면
아이고, 죽었다.
그게 없습니다.
아, 같이 죽었다.
얘들 여기 다 없습니다. 거기 있는 게
막은 건가,
네.
답니다.
막은 건가?
거의 막은 거긴 한데.
오호. 리퍼 공 두 번.
아, 전 죽었어요.
어, 혈량이 필인데.
저 죽었어요.
조심하세요. 조심. 우리 힐러 없어서 조심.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죽으면 안 되는데.
얼른 갈게요.
오리사님 뺄 수 있.
얼른 갈게요. 안 돼요, 그라님.
오,
어, 일 분만요. 아, 아, 안 돼.
오. 너프, 너프, 너프.
아!
엄매.
아이.
안 돼. 슈퍼님이 메르시아.
<laughs> 오이님 너무 웃겨요.
하나님 저 뒤에 있어요.
네. 제가 구슬을.
너무 웃기다.
그래도 거점을 늦게 먹었어요, 저기서.
나이스, 좋아요.
아.
나이스.
좋아요. 지금 힐러 저밖에 없어서.
나 오이님 꼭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닌가? 느낌이, 느낌스가 이상해요.
저희. 아, 안
아, 어,
어이구.
돼.
괜찮습니다.
슈퍼님이 자꾸 딱총 쏴요.
아니, 아니, 발키리 쓰고 딱총
나이스.
슈퍼님.
쏘는데요. <laughs> 메르 기사. <laughs> 여기 팔아요?
네.
오,
와, 다행이다.
공 다 써버렸다.
와, 이거를 궁을?
여기, 하나.
아이고, 세상에.
안 돼요, 여기 밀어내기! 어, 이거 하면 안 된대. 으아.
어허, 어이구.
비빌까요, 마지막에? 제가 마지막에 비벼볼게요.
어, 네, 가세요.
네, 여기, 여기 오이, 오이, 오이 한 대, 오이 한 대.
아영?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어.
<laughs>
네, 저 빠질게요.
어, 아니, 혼자 두고. 파라, 파라 부좋아요?
다시 얼른 가겠습니다.
나이스, 터졌다.
오른쪽에 파라랑
안 돼요, 쿠오님, 쿠오님 뒤에!
메르시랑
아쉽다. 어, 됐어요, 됐어요. 그래도 두 명 잡았어요.
파라 부좋아요?
제가 한번 처리를 해볼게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오이도 딸핀데. 이건 아니겠죠?
어, 자리야 나왔어요.
아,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저 꼬여서 적들 마지막 턴이거든요. 네. 저 뒤돌게요.
어, 그럼 전 앞 볼게요.
전 선생님 뒤에서 궁 탔어요. 뒤에, 어, 여기, 여기 뭐 있어요?
메르시가 잠깐 딱총.
네?
아! 아니, 이걸 어떻게 죽이셨지?
어, 이리 오세요.
나이스.
자리야 잡아요.
네, 잡았어요. 다 해결, 다 해결.
나이스.
다 이겼다! 히히. 예이.
와.
최고의 플레이.
오.
어, 예. 이거 아까
와.
오.
아리사님이 뽕 준 것 같아. 아닌가?
아, 이거 다 밀어둔
오.
오.
거.
아,
수고하셨습니다.
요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